야, 마침 내가 딱 됐다. 야, 진짜 옛날 바람 도박 어떻게 해야지 알려드림. <laughs> 옛날 무일섭에 좀 유명하신 분 있죠? 저건이라고. 실제로도 무일섭에서 도박 몇 번 같이 해보기도 했고, 예. 아주 간단합니다. 보통 백도 있는 방에서 하긴 하는데, 좀 알려줄게요. 화이팅. 그, 일단 룰은 내가 모르는 분들이 있으니까 룰은 설명 좀 할게. 뭐 전에 한번 했으니까 알 테지만, 시청자를 위해 설명할게요. <laughs> 시청자를 위해. 그러니까 룰이 <clears throat> 지금 뭐, 네. 룰은 아주 간단해요. 그냥 윷놀이인데 여기서 보면은 그냥 던져 하면은 이렇게 막 얘가 뭐 줍니다. 이렇게 주잖아요. 주는데 똑같아. 근데 자기가 말이야. 자기가 말입니다. 백돌 흑돌이 아니고 자기가 말이고, 자기가 그냥 한 바퀴 돌면은, 한 바퀴가 나가면은 그냥 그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진짜 단순합니다. 그냥 윷놀이만 알고 있으면 누구든지 할 수 있고, 그리고 순서가 중요한데 보통 순서가 먼저 하는 사람이 유리해요. 뒤에 하는 사람보다 먼저 하는 사람이 유리해. 이게 왠지 모르겠어. 그래서 보통 그렇게 하고, 자, 그거 보통 이렇게 가위바위보로 시작합니다. 가위바위보로 이거 1이 사라지면은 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뭐 다시 하면은 이렇게 그냥 다시. 아, 씨발. 이긴 사람이 먼저 하죠. 왜냐면 먼저 하는 게 유리해. 왠지 모르겠지만 일단 먼저 하는 게 유리하더라. 뭐 순서는 보통 그렇게 하는데 뭐 원하시는 순서 있으면 뭐 그거는 뭐 미리 얘기를 해야 돼. 정성 룰이고요. 아, 이게 또 재밌는 것도 내가 좀 여러 가지 알려줄게. 일단은 기본 룰이에요. 이게 던져 하면 도가 나와서 도로 가고, 그럼 나 차례잖아. 던져. 그래서 백도가 나오면 나 지금 출발 안 했는데 그거 똑같아요. 똑같고, 빨리빨리. 아씨, 뭐. <clears throat> 일단 먼저 가는 게 유리해. 이래서 먼저 치고 나가는 게 좋습니다. 도, 그럼 내 차례죠. 던져. 걸 나쁘지 않아요.
걸 나왔고. 와, 씨발. 나 개. 개! 아, 큰일났다. 이러면 내가 거의 웬만하면 못 이겨요. 이러면 웬만하면 못 이겨. 걸. 그래서 모모걸? 윷도 괜찮아. 윷걸도 괜찮아. 윷! 아, 씨발. 거의 졌어요, 이거. 개. 던져! 윷. 하나, 하나, 둘, 셋, 넷. 개 여기 있거든요? 던져! 아, 씨. 여기서 개가 나오면 제가 지죠. 개 이상이. 아직 희망이 있다. 오케이. 둘, 셋, 넷. 여기서 희망이 있다. 뭐 나오면 역전. 아, 이렇게 되냐. 백도만 아니면 돼요. <laughs> 백도만 아니면 돼 있죠. 백도 줘야지. 야, 감다살, 감다살, 감다살. 고고고. 아, 까비. 이러면은 제가 진 거고, 이렇게 제가 이거 보통 이렇게 10,000원을 준다라고 생각하고 실 수 있는데, 실제로는 딜러가 있습니다. 딜러한테 돈을 맡기고 딜러가 수수료 5%인가 10%인가 떼고 그 이긴 사람한테 돈을 주는 방식이 있었어요. 예, 원래 딜러가 있습니다. 딜러가 있었어. 그래서 딜러한테 맡기고 이러고 이런 게 있었어. 그것 때문에 저거님이 좀 유명했죠. 딜러를 많이 하셨으니까. 근데 좀 또 여기서 재밌는 게, 님, 변신에 다람쥐 있어? <laughs> 변신에 다람쥐 있어? 응. 변신에 다람쥐 있는 사람 없나? 여기서 이거 사기 치는 사람도 있거든요. 사기 치는 것도 어떤 식으로 치냐면은 여기서 다람쥐로 변신합니다. 그럼 다람쥐로 변신해서 정면을 보면 안 보이거든요. 안 보이는데 내가 이렇게 던져, 내 차례야. 던져 하고 던졌잖아. 이제 내가 근데 거의 유리해. 내가 진짜 뭐만 나오면 끝나고 상대는 거의 끝났어. 근데 갑자기 상대가 막 던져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갑자기 채팅으로 이렇게 님, 걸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 다람쥐로 채팅을 치면은 딱 이렇게 나와. 그래서 나 던졌구나 해서 내가 한 번 더 던지면은 반칙으로 내가 지는 거야. <laughs> 반칙으로 져. 한 판을 두 번 던졌다고 내가 나올 거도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몰수패 당합니다. 그런 식으로 사기를 또 쳐요. <laughs> 사기를 또 치는데 그거 다시 갑시다. 한 판만 더. 무조건 이게 다시 재시작할 때는 가위바위보로 합니다. 무조건 가위바위보로 해요. 아씨, 또 졌다. 씨.
나이스. 내 차례. 아, 씨. 아. <laughs> 아, 미친. <laughs> 도신이세요? 씨발. 뭐, 다 나와. 아니. 와, 도신이세요? 다행이다. 그나마. 오! 아, 이게 안 되네. 오! 아, 윷, 좋아. 아, 육거리야. 여기다. 여기다. 도, 잡을 수 있겠는데? 뭐 한 번만. 뭐 한 번만 하면, 아. <laughs> 아, 끝났다, 끝났다. 이건 끝났다. 뭐만 나와도, 아, 도 이상만 나오면 끝이네요. 모 이상만 나오면 끝나네. 아, 뭐래. 아니야, 끝. 끝났죠. 이러면 끝난 겁니다. 이러면 내가 졌어. 져서 다시 10,000원 뜯기고. 오케이. 자, 여기. 그리고 좀 유명한 도박 하나 더 있죠. 감맘보. 다들 아실 거예요. 아시는 분 많을 건데 감맘보 갑니다. 추억의 감맘보로 하겠습니다. 추억의 감맘보 도박. 아, 다, 노, 사람 많아야 돼. 사람 많아야. 추억의 감맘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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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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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설명하고, 그냥 바로 구현함. 일단은 설명은 어떻게 되냐면 아주 간단합니다. 한 명이 딜러야. 내가 예를 들면 딜러야. 내가 딜러. 만원빵. 일단 줘. 주셈. 주셈, 돈. <laughs> 일단 돈 주셈. <laughs> 자, 이렇게 만전을 받죠. 그럼 이제 내가 딜러인 거예요. 자, 여기서 갑니다. 국룰. 이기면 3배입니다. 아, 무조건 이겨야 돼. 비기는 것도 안 돼. 아, 비기면 끝임. 무조건 승리만. 딜러가 좀 유리해요. 그래서 가겠습니다. 2, 2.
이렇게 해서 씨발, <laughs> 어떻게 알았나? <laughs> 아, 어떻게 알았노? 아, 보컬 맞다, 맞다. 보컬도 해야 돼. 맞다. 아, 맞다. 보컬 맞다, 맞다. 보컬까지. 일단 졌으니까 보컬, 보컬 맞다. 이거 보컬이라는 거 있어요. 보컬. 일단 졌으니까 일단 보컬, 보컬, 보컬. 오케이, 만전. 보컬까지. Good. 자, 어떻게 정확하려면 잘 봐. 여기서 3, 2, 1 이렇게 하고 보컬 보컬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내가 이긴 거고, 이 보컬은 왜냐면 뭉뭉 이런 거 복사할 수 있으니까, 복사 방지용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거 참고로 이거는 옛날에는 매크로로 <laughs> 이걸 매크로로 짜서 할 수도 있었어요. 매크로를 짜서 할 수도 있어가지고, 근데 그거는 뭐 그때 당시에 매크로 쓴 사람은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어. 맞아. 무조건, 무조건 외치기로. 무조건 외치기로. 건보? 어. 아, 맞다. <laughs> 제시어. <laughs> 맞다. 야, 기억났어. <laughs> 맞아, 맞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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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지리네. 맞네. 기억났어. 났어. <laughs> 났어. Good, good. 부연함. Go go go. <laughs> 부연함 go go go. 야, 추억에 잘 가겠습니다. 이게 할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어. 이게 어떻게 하는지. 추억의 감맘보 1만전. 승리 시 3만전. 추억의 감맘보. 이렇게 가겠습니다. <laughs> 도박 방송 중. 야, 만점 가지고 도박이라고 하긴. 갑시다. <laughs> 교창으로 받을게. 교환으로. 맞아. 맞아, 맞아. 갑니다. 이길시. 맞아. X, 이거 이렇게 해서. B, 어, 어. B, 이거나 지면 딜러승 보컬 필수. 아, 보컬에 제시어, 시어까지. Good. 이렇게 갑시다.
응. 그거 한번 해, 한번 하자. 돈 줘. 돈 줘. <laughs> 부채색 아니야, 이거 흑선입니다. 이거 PC방 옛날에 PC방 그거고. 돈 내놔. 돈 내놔. 오케이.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자. 5,000원. 5,000원이고요. 5,000원. 5,000원. 제시어 북극곰. 제시어 북극곰. 내가 정함. 랜덤으로. 이렇게 해서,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한번 하는 거야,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순서도 이렇게 타이밍. 아, 맞다. 아, 일단 다시 이거 다시. 국룰. <laughs> 이러면은 내가 승리. 이러면 내가 승리하는 거야. 아, 귀찮아. 아니, 귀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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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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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보컬 없이 하자. 아, 그래, 이제 제시 없이 하자. <laughs> 아, 너무 어렵다. <laughs> 알겠습니다. 이렇게 딱 없어지면은 이렇게 <laughs> 승리. <laughs> 외치기야. 무조건 외치기. 노외칙도 안 돼. 맞아. 이런 게 룰입니다. 룰이 이랬어. 좀 타이트했어, 룰. 암 더? <laughs> 암 더? <laughs> 추억의 감맘보. 추억의 감맘보. 추억의 5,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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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3, 2, 1. 이번엔 북으로 간다.
<laughs> 이번엔 뭐라다. <laughs> 연말은 도박이지. <laughs> 연말은 도박이지. 아, 잘 벌린다. <laughs> 간다. 간다. 5,000원. 5,000원. 3, 2, 1. 오케이. <laughs> 오케이. <laughs> 잘 벌린다. 잘 벌. <laughs> 다음 손님. <laughs> 길게 해야 돼. 10,000원. 오, 10,000원. 완전. 무조건. 2, 1. 좀 천천히 해줄게. 좀 천천히 해줄게요. 보컬 했네? 아, 보컬을 했네. 아, 씨, 야, 뭐, 못할 줄 알았는데. 아, 이러면은 10,000원을 했으니까 제가 세 배로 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더해? 야, 더해? 야, 나 잠깐만, 갑자기 또, 너무, 이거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은데? 1. <laughs> 또 만전하겠지? 아씨. 부자요, 아주 그냥. 간다. 10,000원. 2. 이번엔 뭐하지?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이걸로 간다. 오케이. 노예치기. 네, 끝. <laughs> 노예치기 하면 무조건 패배야. <laughs> 하면 패배. <laughs> 이겨도 안 돼. 외치기 안 하면 이겨도 안 됩니다. <laughs> 뭐, 어차피 이런 이제 보통 이게 유명하죠. 이 딱 두 개가 제일 유명한 것 같아. 이게 또 있었나? 또 하던 거? 또 하던 거 있나? 오. 아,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알겠다. 아, 나도 알겠다. 얼마라고? 5만 전은 너무 비싼데?
2만으로 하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2만이 맞아. 확률이. 확률 구라는 안 쳤어. 에이씨, 안 해. 안 해. 안 해. 아, 확률 구라는 안 쳤다고. 2만전이 맞지. 2만전이 맞지. <laughs> 공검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 괜찮, 괜찮. 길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길이, 길이. 괜찮, 괜찮. 어디 한번 볼까? 오케이. 나 차례. 딜러는 안 해도 되긴 해. <laughs> 딜러는 안 해도 돼. 딱 한 판만 하겠습니다. 나 한 판에 딱 딴다. 2. <laughs> 심리전 지리네. 1부터 9 맞추는 거 좀 빡세지 않냐, 근데 이거? <clears throat> 귀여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만 전. 해보자. 가자. 이해할래. 아, 까비, 씨. <laughs> 아, 노렸는데 안 됐네. <laughs> 아, 노렸는데. 아, 까비다. 음. <laughs> 돈을 줘야지. <laughs> 돈을. <laughs> 땅에 낚았네. 실패.
아, 까비. 한 번만 더 해야 돼. 이거 재밌다. <laughs> 역시 도박인가? 도박인가? <laughs> 줄봐, 씨. 아, 야, 씨, 만전이 만전 가지고. 와, 까비다. 팔. <laughs> 저기 <laughs> 지금 다 도망가고 있어, 지금. 우리 정지 먹는 거 아니지? 우와! <laughs> 지렸다. <laughs> 응답 다 먹혔어. 미친. <laughs> 오케이, 너. <laughs> 장사 쳐줬다. 와, 지렸다. <laughs> 야, 이게 진꼬마? 진꼬마? 진꼬마, 진꼬마? 진꼬마? 나, 아, 진꼬마 얼마지? <laughs> 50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4만해. 오케이, 4만해, 4만해. 아, 빨리 해. 안 할 거면. <laughs> 나 한 판만 딱, 진짜 진꼬마 딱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 진꼬마는 해야지. 딱 한 판만 더. 예, 예. <laughs> 자, 간다. 이, <laughs> 이한테 도망가지. <laughs> <laughs> 아니, 안 할 겁니다. <laughs> 유튜브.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나 먹을 줄 몰랐어. 몰랐어. <laughs> 아니, 이걸 먹는데. 자. <laughs> 여러분 도박하지 마세요. 아, 이게 추억의 감맘보. 추억은 추억까지. 너너 이건 나 이제 않아. <laughs> 아니, 추억으로 끝낼래. <laughs> 감맘보는. 아, 추억은 추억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웃기네 이거. <laughs>